죄송합니다. 진짜 요즘 왜 이렇게 일이 바쁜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짬이 안 나는데요. 현재 리그는 12라운드까지 종료가 된 상태이므로 부득이하게 10라운드와 11라운드는 하나로 묶어서 주요 팀 위주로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나폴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0라운드에서 나폴리는 볼로냐를 3대0으로 대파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스팔레티 감독이 퇴장을 당하게 되면서 이번 경기는 벤치를 지킬 수 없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승을 거뒀습니다. 특히 저는 파비앙 루이스가 정말 최근 인상 깊은데요. 이제 완전히 중거리 슛이 물이 오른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도 중거리 슛으로 나폴리 공격의 포문을 열었죠. 그리고 뒤이어서 볼로냐의 게리 메델이 핸드볼 파울을 하면서 PK를 내주게 되는데요. 인시네가 집어넣고 2대0을 만듭니다. 볼로냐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고 이후에는 음바이가 오시멘 발목 쪽을 건드리면서 또다시 PK를 내주게 되는데요. 이번에도 인시네가 잘 집어넣었습니다. 그동안 PK관에서 유독 불안감이 심했던 인시네였는데 이번 경기를 계기로 해서 조금은 우려를 떨쳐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1라운드에서는 살레르니타나에게 1대0으로 승리를 거뒀던 나폴리였습니다. 오시멘이 경미한 부상을 입으면서 이번 경기 나폴리는 메르텐스를 선발 출전시키면서 꼬꼬마 쓰리톱을 꺼내들었는데요. 아무래도 오시멘이 없이 치르는 경기다 보니 포스트 플레이를 해줄 공격수가 없었습니다. 때문에 나폴리는 거의 대부분의 공격을 이렇게 중거리 슛 위주로 풀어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골이 터지지 않았죠. 결국 나폴리의 이러한 고민은 후반 페타냐를 교체 투입하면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될 수 있었습니다. 골장면도 우선 페타냐의 골대샷이 있었고요. 그 뒤로 우당탕탕 지엘린스키가 우겨넣었죠. 결국 지엘린스키의 딱 한 골로 승리를 챙긴 나폴리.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상대 골찬스를 끌어내는 과정에서 쿨리발리가 퇴장을 당하게 된 겁니다. 안 그래도 센터백 depth가 얇은 상황이라 더욱 아쉬운 퇴장이었는데요. 가뜩이나 마놀라스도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황이라 남은 센터백은 주앙 제수스밖에 없습니다. 다음에 살펴볼 팀은 밀란입니다. 10라운드에서 밀란은 토리노에게 1대0 승리를 챙겼습니다. 이번 경기 밀란의 라인업 역시 엉망진창이었는데요. 테오 대신에 칼루루, 키에르 대신에 로마뇰리, 그리고 브라임 디아즈 대신에 크루니치까지 무언가를 기대하기 어려웠던 라인업이었습니다. 승리는 지루의 한 골로 밀란이 가져갔습니다. 지루는 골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전방에서 잘 버텨주면서 좋은 활약을 했는데요. 이번 시즌 최고의 해자 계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저는 이번 시즌 밀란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는 바카요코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밀란의 depth 자체가 워낙 얇기 때문에 바카요코가 백업 자원으로서 좋은 활약을 해줘야 하기 때문인데요. 문제는 너무 설렁설렁 플레이를 한다는 데 있겠죠. 이번 경기에서도 제대로 뛰지 않으면서 큰 위기를 만들 뻔했습니다. 어쨌든 열악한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승리를 만들어가는 피올리 감독이었습니다. 대단한 모습을 연출해내고 있는데요. 11라운드에서는 난정 로마를 상대로도 3대2 승리를 이어갔습니다. 이번 경기 밀란을 승리로 이끌었던 것은 즐라탄이었습니다. 센스 있는 프리킥골로 선취골을 만들어냈고요.
팀의 추가골로 이어지는 PK도 얻어냈습니다. 거기다 오프사이드가 선언되긴 했지만 연계도 좋았고 골 결정력까지 좋았는데요. 그야말로 다재다능한 공격수, 그 완벽한 모습을 이번 경기에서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즐라탄은 이번 경기 골로 자신의 통산 400번째 리그 득점 기록까지 세웠습니다. 세리아에서는 150번째 골이었네요. 로마를 상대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가볍게 승리를 챙겼던 밀란은 하지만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바로 테오 에르난데스가 퇴장을 당했던 부분이었습니다. 사실 첫 번째 옐로카드를 받았을 때는 다소 쓸데없는 파울이었어요. 다음 경기가 인테르와의 더비 경기였다는 것을 감안하면 정말 아쉬운 퇴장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제 다음에 만나볼 팀은 리그 3위 인테르입니다. 리그 10라운드에서 인테르는 엠폴리를 만나서 2대0의 승리를 가볍게 챙겼습니다. 이건 여담인데 앞으로 엠폴리는 담브로시오만 봐도 오금이 저릴 것 같습니다. 때는 2년 전이었고요. 2018-19 시즌 최종전 인테르와 엠폴리의 경기였는데요. 엠폴리의 회심의 슈팅을 담브로시오가 가까스로 막아냈습니다. 이 수비 하나로 인테르는 승점 1점 차로 겨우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을 했었고요. 반대로 엠폴리는 승점 1점이 모자라서 강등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담브로시오가 엠폴리를 강등 열차에 태운 것이나 다름없었는데요. 그리고 햇수로 2년 만에 3시즌 만에 만난 이번 경기에서 또다시 담브로시오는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결정적인 슈팅 방어를 해냈고요. 이번에는 아예 결승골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누구보다 담이 큰 남자 담브로시오, 이번 경기 인테르를 승리로 이끌었던 1등 공신이었는데요.
저분이 담이 작으시댄다. 뒤에 가서 담 좀 키워드려라.
이렇게 직전 경기 퇴장의 여파로 시모네 인자기 감독이 벤치에 있지 못했지만 가볍게 승리를 챙겼던 인테르였습니다. 그리고 엠폴리는 사실 리치가 퇴장을 당하게 되면서 스스로 무너진 경향도 있었는데요. 이런 파울은 선 넘었죠. 바렐라 담글 뻔했습니다. 어쨌든 담브로시오 덕분에 승리를 가져간 인테르는 11라운드에서는 우디네세에게 2대0 승리를 챙겼는데요. 지난 경기 담브로시오를 선발 출전시켰다면 이번 경기에서는 라노키아를 선발 출전시켰던 인테르였습니다. 하지만 라노키아는 더 이상 버리는 카드가 아닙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라노키아가 선발로 나온 경기에서 인테르는 전승을 했는데요. 이번에도 그랬죠. 이번 경기 인테르는 확실히 고전했습니다. 특히 우디네세가 준비한 이 5명의 수비 라인을 뚫어내는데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특히 어려웠던 건 코레아가 선발 출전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공간이 많이 나야 드리블이 효과를 보는 코레아이기 때문에 더욱 고전했는데요. 하지만 딱 한 번 공간이 넓게 나온 상황이 있었는데요. 그 상황을 놓치지 않고 바로 골을 만들었습니다. 거기다 이번 경기 멀티골을 기록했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코레아에게 시간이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아직까지는 선발 출전을 하기에는 너무 애매한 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음은 로마 이야기 해보시죠. 11라운드에서 밀란에게 졌지만 로마는 10라운드 칼리아리에게는 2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를 거듭해 나갈수록 스피나졸라가 점점 그리워지는 로마인데요. 이유는 바로 대체자라고 데려왔던 마티아스 비냐 때문이겠죠.
이번 경기도 실점 장면을 볼까요? 상대 크로스가 날아오고 있는데 비냐가 자리를 제대로 못 잡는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했어요. 선수 마킹도 잘 못했죠. 결국 허무하게 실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결국 빡친 무리뉴 감독은 곧바로 비냐를 빼고 유스 공격수 아페나기안을 투입하는데요. 아페나기안의 성인 무대 데뷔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피지컬적인 부분은 약간은 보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꼼짝없이 또 지는구나 했던 로마였는데 로마를 구해낸 건 펠레그리니였죠. 코너킥으로 이바네즈의 동점골을 어시스트하더니 아예 프리킥으로 역전을 시켜버렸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직전 경기 퇴장으로 벤치에 앉을 수 없었지만 주장인 펠레그리니가 역전을 시켜준 거죠. 승리를 챙기긴 했지만 로마의 타미가 요즘 조금 심각한데요.
넌 진짜 운이 존나리 나빠.
기본적으로 운이 존나게 나빠서 아쉽게 골을 잘 못 넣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한 끗 차로 자꾸 빗나가곤 했죠. 타미가 돈값을 해줘야 로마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시즌 초반에는 참 좋았는데 최근의 타미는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다음은 아틀란타 살펴보시죠. 아틀란타는 10라운드에서 삼프도리아를 만나서 3대1로 이겼습니다. 여전히 톨로이와 짐시티가 빠져있는 가운데 유스 로바토와 미드필더 데룬을 센터백에 집어넣었던 아틀란타였는데요. 그리고 카푸토에게 선취골을 내주고 시작합니다. 데룬을 센터백에 넣는 선택이 얼마나 불안한지를 보여줬던 실점이었는데요. 상대가 빌드업을 하는 과정에서 혼자 지나치게 높은 위치에서 수비를 했고 어거지로 볼을 빼앗으려고 하다가 오히려 상대에게 제대로 역습 기회를 내주고 말았죠. 실점은 여기서 나왔습니다. 그래도 자파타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다행이었는데요. 이번 경기 결승골을 뚝배기로 기록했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감독 없이 치른 팀들의 승률이 참 좋네요. 직전 경기 퇴장을 당해서 벤치에 앉지 못했던 가스페리니 감독도 승리를 챙겼습니다. 다음 순서는 라치오입니다. 라치오는 10라운드에서 피오렌티나를 만나서 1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저는 이번 경기 승리가 개인적으로 라치오에게나 사리 감독에게나 큰 의미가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라짜리 때문이었는데요. 확실히 윙백에 특화된 선수이기 때문에 포백 전술을 쓰는 사리 감독에게는 중용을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면서 예전의 공격력을 마음껏 보여줬어요. 사리 감독이 쓰는 방법을 좀 깨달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전력에서 배제가 되던 루이스 알베르토도 이번 경기에서는 키패스를 2개나 만들었습니다. 역시 쓰는 방법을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11라운드에서 라치오는 아탈란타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2대2 무승부를 기록했죠. 앞에서 라짜리와 루이스 알베르토 얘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카탈디 차례인데요. 거의 사리 감독의 황태자가 되고 있어요. 특히 요런 패스가 가능한 선수란 말입니다. 그 패스가 골로 이어지죠. 하지만 가장 중요하게 다뤄야 할 골은 이건데요. 라치오에서만 159골을 성공시키면서 드디어 라치오의 전설 실비오 피올라와 동률을 이루게 됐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피오렌티나를 살펴보겠습니다. 10라운드에서 라치오에게 패했던 피오렌티나는 11라운드에서는 스페지아를 3대0으로 이겼습니다.
에이스 니코 곤잘레스의 부상으로 또다시 사포나라와 소티를 양쪽에 기용했던 피오렌티나였는데요. 하지만 팀을 승리로 이끌었던 것은 블라호비치였습니다. PK로 첫 골을 가볍게 기록하더니 측면에서 좋은 연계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추가골을 기록했습니다. 급기야는 해트트릭까지 완성! 초반 부진했지만 다시 지난 시즌의 괴물 같은 모습을 되찾고 있는 블라호비치입니다. 어느새 리그에서 8골을 기록하면서 득점왕 경쟁에도 나서고 있는 블라호비치인데요. 이렇게 잘하는데 딱 하나 문제가 있다면
아직 도장을 안 찍었는데?
재계약 도장을 계속 찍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다가 또 다른 팀 가면 피오렌티나 개빡치겠는데요. 어쨌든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피오렌티나 개인적으로는 오드리오솔라의 가능성도 좀 봤습니다. 적어도 공격은 꽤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팀 유벤투스입니다. 우선 유벤투스는 10라운드에서 사수올로에게 2대1로 패했습니다. 일단 데실리오가 전반 13분 만에 부상으로 아웃이 되면서 유벤투스의 플랜은 어느 정도 꼬였는데요. 기본적으로 모라타가 너무 부진한 것이 이번 시즌 유벤투스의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보고 있으면 절대 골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거기다 중원에서 패스 성공률 자체가 낮기 때문에 디발라가 아래쪽으로 많이 내려오거든요. 그러면서 모라타의 고립이 더 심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비가 한 번에 허물어지는 모습도 자주 나오죠. 근데 저는 이 장면에서 진짜 눈을 의심했습니다. 아니, 맥켄이 점프 안 해? 뭔 지랄같이 가만히 있는 건가요?
병신 지랄 육갑을 떨고 있다고 전해요.
결국 사수올로의 결승골이 됐습니다. 위기에 빠진 유벤투스와 알레그리 감독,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요. 유벤투스는 11라운드에서 베로나를 만났고요. 이번엔 2대1로 패했습니다. 유벤투스는 2020년 2월 9일 베로나에게 2대1로 패한 것을 시작으로 벌써 베로나전 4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지 못했는데요.
고작 베로나 따위에 겁먹어서 징징대는 거야?
유벤투스와는 별개로 시메오네는 요즘 폼이 경이롭습니다. 얼마 전 라치오와의 경기에서 혼자 4골을 기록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전반 14분 만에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두 번째 골은 얼마나 컨디션이 좋은 상태인지를 제대로 보여줬는데요. 그냥 다 떠나서 베로나가 이길 경기였습니다. 특히 활동량도 많았고요. 그러면서 유벤투스를 상대로 엄청난 압박을 펼쳤는데요. 그러면서 유벤투스가 그 압박을 제대로 뚫어내지 못했죠. 결국 유벤투스는 거의 모든 공격을 디발라 중거리 슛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뭐 공격이 제대로 될 리가 없었죠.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이번 시즌 유벤투스는 뭔가 좀 느낌이 다릅니다. 겨울 이적 시장에 뭔가 큰 보강이 없다면 저는 챔스 진출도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주말에 또 바쁜 일이 있어서 아직 못다한 12라운드 정리는 다음 주 주중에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